Hello everyone, we are 82 파.
하.
오늘은 저희가 아주 특별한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SM 엔터테인먼트의 신인 걸그룹 에스파입니다.
에스파는 아바타와 experience를 뜻하는 AE와 양면을 뜻하는 aspect라는 단어를 결합해서 만든 뜻이라고 해요.
또 에스파의 멤버는 한국인 멤버인 윈터와 카리나, 일본인 멤버 지젤, 중국인 멤버 닝닝으로 구성된 다국적 걸그룹입니다. 3대 기획사 중 하나인 SM 엔터테인먼트가 2년 만에 선보이는 신인 걸그룹 에스파, 굉장히 기대되는데 Black Mamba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보시죠.
Black Mamba. 오. Hey.
I'm addicted 끊임없이 말을 걸어주는 나의 에스파. 이런 교감 너의 존재 날 다른 차원으로 이끌었지.
에스파.
난 세상 중심에 You're in the flat. 내 모든 액션 어린 너의 힘을 키워. 넌 언젠가부터
뮤비 느낌 확실히 SM스러운데요.
더 이상 못 참겠어. 너의 유혹에 삼킨 건 Black Mamba.
오.
아,
오, 강렬한데요?
이 부분 좋은데?
네.
넌 광야를 떠돌고 있어.
오.
나의 분신을 찾고 싶어.
Black Mamba?
I'm addicted 선언만으론 너의 거대함을 이기지 못해. I'm exhausted.
뮤비에서 약간 아바타 느낌이 나네요.
영화 아바타 느낌.
이 춤 좀 재밌는데.
옆으로 걸어가면서.
<laughs> 네.
<laughs>
오.
오, 비단 구덩이 같은데.
저기 Black Mamba예요. 오, 노래 좋아요. 맘맘맘. 오, 눈동자가. 오. 오, 장윤주 씨가.
약간 테마 그런 느낌인데.
아, 노래 좋아요. 맘맘맘맘.
와, 굉장히 힙한데.
힙하네요.
네.
내게 맞서는 질 수 없어.
눈은 맘바?
거울 속에 나는 내가 아닐까. 이끄러져 버린 환영인 걸까. 다시 너와 연결될 수 있다면
Hey.
너를 만나고 싶어. 이제 모든 걸 삼켜버릴 Black Mamba.
Black Mamba. 노래 좋아요.
되게 강렬한데?
네.
내게 맞서는 질 수 없어.
눈은 맘바?
땅에서 사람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Black Mamba. <laughs> 에스파. 아, 역시 SM. 확실히 Black Mamba라는 제목에 걸맞게 파워풀한 댄스와 강렬한 퍼포먼스가 좀 돋보인 그런 곡 같았어요. Black Mamba가 뭔지 아세요?
모르는데요.
Black Mamba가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독사, 아까 보신 것처럼 독사래요.
아까 구렁이 같은 거.
예.
전에 나왔던 SM 걸그룹과는 또 다르게, 예, 이번엔 좀 힙한 느낌의 팀이 나온 것 같아서 신선한 것 같아요.
좀 상반된 이미지. 소녀시대, 레드벨벳 요런 그룹들과는 좀 되게 상반된 느낌의 그룹이에요. 에스파는.
저 YG의 블랙핑크 느낌?
되게 좀 힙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노래에서 강렬하고. 이 에스파 뮤비를 보면은 아바타가 나오잖아요. 에스파의 세계관이 자신의 또 다른 자아인 아바타와 만나서 새로운 세계를 경험한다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대요. 이러한 세계관을 바탕으로 가상세계에 있는 아바타와 현실 세계에 있는 에스파 멤버들이 다양하게 활동을 선보인다고 하니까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늘 저희가 SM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걸그룹 에스파의 신곡 데뷔곡 리뷰를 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들으셨나요?
Black Mamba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에 추천곡 많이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